아. 줘. 줘, 줘, 줘. 옳지, 기다려, 기다려. 옳지. 자, 자, 받아. 줘. 줘, 줘, 줘. 기다려, 기다려. 자, 뒤로 가. 자. 다시. 자. 기다려. 자. 자. 받아. 자. 옳지. 이리 가지고 와. 다시 한 번 더. 이리 가지고 와. 옳지. 자, 받아. 자. 옳지. 잘했어. 자, 다시 좀 뒤로 가. 좀 뒤로 가. 옳지. 자, 받아. 자. 다시, 다시. 자. 옳지. 잘했어. 이야, 잘한다. 기다려. 다시. 자, 좀 뒤로 가. 좀 뒤로 가. 옳지. 자, 받아. 자. 아, 다시. 좀 뒤로 가. 좀 뒤로 가. 옳지. 자, 자, 옳지. 이야, 얼마나 잘 받네. 다시, 줘. 가지고 와. 기다려, 기다려. 좀 뒤로 가. 뒤로. 옳지. 자, 자, 옳지. 이야. 자, 좀 뒤로 가. 자. 오.